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과정을 어떻게 치료를 하는가, 이 현장 경험, 현장 경험, 견, 견학을 하시면서 이 아동발달센터 안에서 뭐 미술치료실에 재료가 어떻게 있고 그 재료가 어, 뭐 어떤 감각을 더 자극을 하는지 한번 쭉 살펴보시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뇌과학적 접근의 감각통합치료실 현장 탐방입니다. 뇌 발달은 태아기 영 세, 이 세, 사 세, 육 세, 십오 세로 나눌 수 있지요. 시기 시기마다, 어, 촉진을 통해서 발달이 접근되는 미술치료실, 놀이치료실, 통합치유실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감각 소근육 발달을 제일 많이 자극하는 미술치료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미술치료 안에서는 영 세부터 이 세까지 가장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재료들이 많겠지요. 자, 이때 뇌 발달은 어떻게 접근을 할까 한번 같이 탐방해 보겠습니다. 예, 미술치료실입니다. 다양한, 어, 재료들, 매체들을 활용하여 아이들의 발달 지연 아동들의 뇌 자극을 하는, 어, 치료실이기도 한데요. 여기서는 학우들이 보시듯이 재료들을 많이 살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양한 재료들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에는 자, 우리 색연필과 어떤 이제 냄새 많이 나는 사인펜, 이러한 어, 강한 자극을 좋아하는, 어, 오토즘 자폐 친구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팔레트를 통해서 배수 그림, 배수 그림도 있고, 또 이렇게, 어, 소근육, 어, 손 동작을 통해서 소근육을 통한 뇌 자극을 하기 위해서 종이접기, 우리 모빌이라고도 얘기를 한답니다. 이런 모빌 매체가 있는가 하면 우리 아이들의 팔레트, 물통 등을 통해서, 어, 뭔가 뿌리기라든가 다이나믹 페인팅을 할 수 있는 재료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배웠듯이, 어, 재료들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자, 오픈 스튜디오라고 했어요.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아동들이 재료들을 살펴볼 수 있도록 재료들이 이렇게 다 밖으로 나와 있어요. 밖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또 누군가에게 자신감 있게 표현하고 싶어 하는 것들은 모든 사람들의 욕구일 거예요. 이러한 부분에서 부족함을 느끼고 소외감을 느끼는 어떤 이제 자신의 자신감 없는 친구들, 또 에이디에이치디, 또 오토즘, 어, 주의력, 저, 자신의 뭔가, 어, 장애를 갖고 있는 발달 지연 아동들의 행동 수정을 할 수 있는 응용 행동 치료실입니다.
자, 응용행동치료실 에이비에이인데요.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행동 수정, 인지학습까지 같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어, 가족 사진을 붙여놓기도 하고 또 내 모습은 어디 있어? 이제 인지의 어떤 자극을 촉진하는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가진 도구들로 인해서 매일매일 그리고 사용, 사용하고 나면 자기 자리로 재료를 갖다 놓는 이 모습까지 그래서 쭉 살펴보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치료실이라는 곳이 병원처럼 알코올 냄새가 나는 거 아니고요. 우리 집처럼 따뜻하고 포근함을 주는 곳이다라는 거 혹시 느끼셨나요? 이 현장 탐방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선입견들을 버리고 아, 자연스럽게 최대한 내가 이 아이를 친근하고 신뢰감 있게 나름대로 창의적으로 대할 수 있으면 나는 건강하고 훌륭한 상담사가 되겠구나. 발달재활 서비스 제공 인력은요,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내가 하던 것들을 같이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응용치료실에서는 이렇게 어, 소근육을, 소근육을 움직여서 이렇게 갖다 끼워 넣는 행동을, 행위를 뇌과학적으로도 접근하고요. 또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요 구, 이게 구슬이에요. 구슬. 또로록 하면 이렇게 굴러갈 수 있는 요 구슬인데, 요 구슬이 이렇게 굴러가면 잡아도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건 대근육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대근육을 움직여서 여기 홈에 똑 맞추어지는 이 역할까지. 우리에게는 쉬운 이, 이, 이 일이 장애, 발달 지연을 겪고 있는 아동들에게는 조금 이렇게 어떤 경험과 훈련이 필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훈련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이 촉진법이 발달재활 서비스 제공 인력이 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발달 제공, 제공 인력이 여러분들에게는 중요한 잡이 될 수도 있고요. 이 일로 통해서 여러분들의 소명, 소명감, 또 여러분들이 훌륭한 슈퍼바이저까지, 전문가까지 갈 수 있는 이런 현장 탐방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의 꿈이 다시 한번 크게 생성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현장 탐방은 마칠까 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